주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은요, 도움의 출처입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나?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혼자서는 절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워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길을 열어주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은요, 도움이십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애칭은요, 도움입니다. 이 히브리어로 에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블레셋과 싸운, 싸워서 이긴 이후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래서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에벤은 돌이고요, 에셀은, 에젤은 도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아들도요, 첫째 이름은요, 아마 여기저기 유리하다가 방황하다가 자녀를 낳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게르솜, 이방의 객이 되었다. 그리고 이제 둘째 아들 이름이요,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엘리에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신다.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사 절을 보니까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우리 인생에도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도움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가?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도움의 원천은요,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다른 데 도움을 구하러 가는 거 아닙니다. 다른 사람, 뭐 다른 것 바라보는 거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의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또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바호 인디언들의 성인식 이야기를 다 들어보셨죠? 이제 나바호 인디언들은요, 어린아이가 성인식이 되려고 하면 이 아이를 숲속에다가 혼자 홀로 재우는 시간을 꼭 갖는다고 합니다. 그럼 뭐 늑대 울음소리도 나고요. 정말 무섭겠죠. 그런데 이 나바호 이 인디언들의 성인식에서요, 죽는 아이는 단 한 명도 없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아버지랑요, 동네 어르신들이요, 다 지켜보고 있답니다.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멀리서 늑대 울음소리가 나고 환경이 무서운 것 같아도요, 어, 절대로 죽을 리가 없는 거예요. 동네 어르신들이, 어른들이 또 아버지가 삥 둘러서서 숨어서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요, 우리를요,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세상의 고난 가운데 풀어놓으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하나님의 자녀들 한 분 한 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욥도요, 고난을 당하도록 어, 허락은 하셨지만요, 한계를 그어두셨습니다. 생명은 건드릴 수 없다. 건드리지 마라. 이렇게 한계를 지어놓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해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떠나지 아니하셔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지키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일 절과 이 절은요, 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런데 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를 보시면 이제 너로 되어 있습니다. 나에서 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자는 돕는 자가 되라.
하나님으로부터 지킴을 받은 자는 지켜주는 자가 되라. 이제 사명으로 연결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도와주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키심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상을 돕고 지키는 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편 백이십이 편은요, 무엇으로 기뻐하는가? 그 사람이 무엇을 기뻐하는지 보면요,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니까요, 예배드리러 갈 때 기뻤답니다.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오늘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우리 성도님들 나오실 때요, 기쁘셨나요? 기쁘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실 때 우리도 다윗과 같이 그 시간이 가장 기쁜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이뻐하셨을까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까지 말씀하셨죠. 이 다윗의 희노애락은요, 다 하나님 중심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쁘고요, 하나님 욕하면 하나님 때문에 화가 나고, 다윗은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릴 때가 가장 기쁘다고 그러고, 또 골리앗이요, 하나님을 욕했잖아요. 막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할 때요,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분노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욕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자식이요, 면전에서 부모 욕하면요, 자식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부모님 기분이 좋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너 왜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욕해? 이렇게 자식이 나와야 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만히 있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니까요, 분노하는 거예요. 어, 할례받지 못한 놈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욕한다고 이렇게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또 언약궤가 들어올 때는요, 가장 기뻐하면서요, 뭐 왕이고 뭐고 없죠. 그냥 옷이 벗겨지도록 그냥 춤을 추면서 기뻐했습니다. 그 모습에요, 하나님께서 가장 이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을 욕하면 분노하고, 이 다윗의 모습이 이랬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요, 예배드림이 가장 기쁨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찬양하고 정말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는 이 자리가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기쁜 시간, 가장 복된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다윗의 희노애락의 중심이 하나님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희노애락의 중심도 하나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말 기쁘면요, 어떻게 되냐면 찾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 나는 이 년 넘도록 어, 비대면 예배 어, 드립니다. 이거는 사실요, 제대로 된 신앙은 아닙니다. 만약에 이 년 넘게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전혀 안 나오고 있다, 그러면 그건 무슨 얘기냐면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정말 예배드리기를 기뻐하면요, 비대면 예배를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요, 기도하게 되고요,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요, 찬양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카타르 월드컵이 시작이 됐는데요, 축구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축구광이라 그러죠. 그런 사람들은요, 카타르 갑니다. 그쵸? 예. 정신 나갔다고 말하면은 <laughs> 그러면 안 되겠지만, 축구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 보니까요, 가더라고요. 뭐 야구를 정말 좋아하니까요, 뭐 엘에이까지도 막 날아가는 청년들을 예전에 본 적이 있어요. 어, 너 거기 왜 갔냐 그랬더니요, 야구 보러 갔다는 거예요. 뭐 류현진 나올 때 막 그거 보러 가겠다고 미국까지 날아가더라고요. 티비에서 다 해주는데요. 왜 그럴까요? 어, 현장이랑 틀리대요. 어, 현장에서 가는 거랑 가서 보는 거랑 틀리다는 거예요. 예배도요, 직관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쵸? 예. 비대면으로는요, 우리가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를요, 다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틀리다는 거예요. 이 절부터 사 절까지가요, 직관의 은혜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그러니까 말뿐이 아니라 직접 내 몸이 예배의 현장으로 가게 되어 있다. 이렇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이제 최고의 것으로 우리 인생에 채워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제대로 드리게 되는 자는요, 형통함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랬죠. 요셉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요, 형통하게 되니까요, 요셉이 있는 곳 바디발, 이 보디발 장군의 집이 형통하게 되고요, 애굽이 형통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왜요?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형통해지니까요, 요셉이 있는 온 가정, 나라까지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을 통해서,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내 가족이 형통하고 우리 교회가 형통하고 이 민족이 형통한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육 절부터 마지막으로 구 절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복, 평안, 형통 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이런 형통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또 이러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지키심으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런 은혜를 받은 저희들이 또 주님의 이름으로 세상에 나가서 세상의 연약한 자들을 돕고 지킬 수 있는 사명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저희들 인생의 가장 기쁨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예배자의 형통이 저희들 각 가정마다 흘러넘치게 하여 주셔서 요셉과 같이 저희들 있는 곳이 형통할 수 있도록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